하루에 한 천 명 가까이 오신다고 합니다.
음식의 기본은 저희는 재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재료가 어디서 왔는지, 재료가 어떻게 관리되어 있는지.
재료 하나하나 다 연구를 해서 저만의 노하우가 이제 생긴 거죠.
저희 아버지께서 해장국집에 납품을 한 사십 년 정도 하셨는데요. 해장국집에 납품을 하시면서 이제 해장국을 만드는 노하우도 알고 계셔서 오픈하는 데마다 알려주셨거든요.
우리 애들이 아빠 그 실력이 좋은데 왜 남한테만 가르쳐주고 아빠는 왜 그렇게 그 고생하고 있느냐. 아빠 실력이 아깝다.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됐어요. 첫째는 해장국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곱창 전골 있고,
해장국과 곱창전골의 핵심은 결국 재료입니다. 내장이나 곱창은 다루기가 까다로운 재료라서 손질이 중요한데요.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도축장에서 직접 마장동까지 가져와서 하남에 있는 공장으로 가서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여기까지 공급하고 있어요.
하남에도 공장을 만들어서 저희가 밀키트 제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에서도 매장과 똑같은 해장국을 먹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해장 문화도 전 세계에 알리고 싶은 포부가 있어요. 홍콩에서 먼저 지점을 낼 계획이고요. 본점의 정서 그리고 맛을 그대로 살리는 것을 구체적인 목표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해장 문화는 그냥 숙취를 푸는 걸 넘어서 우리에게는 일종의 재충전 시간인 것 같아요. 술을 마신 다음 날 해장국을 먹으면서 몸을 회복하는 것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다시 모여 대화를 나누는 시간 자체가 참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해장국을 만들 때 그 따뜻한 마음이 손님들한테 전해졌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중앙해장은 진심을 담은 그릇이다.
중앙해장은 추억이다.